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볼보의 2021년형 S60 B5 인스크립션 모델입니다. 바로 얼마 전에 XC40 B4 모델을 보여드렸었죠. S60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 4월, 5월 달에 한번 S60 T5 모델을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그때는 어떤 full 시승기가 아니라 야간 주행하면서 이 헤드램프에 들어간 기술, 그러니까 여기 써 있는데 Full LED Active High Beam System이라고 써 있는데 이거를 그때 처음 체험해 봤거든요. 그러면서 이 볼보의 라이트 기술도 굉장히 야간 운전에 도움이 되는 걸 경험했었던 터라 짧게 그렇게 편집해서 보여드렸었죠. 그리고 3년 전에 이게 그러니까 3세대로 full change 할 적에 그때 한번 보여드렸었고, 근데 얘는 이제 2021년형인데 독특하게도 연식 변경이지만 바뀐 점이 엔진에서 좀 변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볼보가 글로벌하게 전동화로 지금 가고 있는 터라 얘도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방식이 됐고요. XC40도 마찬가지로 이제 B4 모델은 걔가 190 몇 마력이었었죠. 이전에 T5는 254마력, 그리고 얘는 B5는 250마력인데, 아무튼 그래서 얘는 그런 동력기관 변화가 첫 번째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연식 변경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인테리어에서는 세 가지 변화가 있는데, 미세먼지 모니터링 시스템이 들어갔어요. PM2.5까지 해가지고 그거는 뭐 중국 시장이랑 우리나라 시장에만 들어간다고 하죠. 그래서 S90에서도 먼저 보여드렸었고 그 기능이 얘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인스크립션 trim에는 그 All-Epoxy crystal gear knob가 들어갑니다. 뒤에 rear sunshade가 수동식으로 생겼습니다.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앞에서 보면은 뭐 딱히 변화랄 게 없습니다. 그대로예요. 뭐 그릴이라든지 헤드램프, 뭐 안개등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옆에서 봐도 똑같죠. 타이어도 T5 모델과 마찬가지로 컨티넨탈의 프리미엄 컨택트 6, 그리고 사이즈는 앞뒤 공통으로 235 40R19가 들어갔습니다. WXL이네요. 뒷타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XC40 B4 모델 시승기에서는 많은 분들이 댓글로 뭐 경운기인 줄 알았다 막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S60은 그 엔진이랑 같은 건데 그래도 소리는 그렇게 안 나죠. 지금 뭐 들어봐도 확실히 안 나는 게 느껴집니다. 뒷모습에서는 차이가 좀 나는데 차이랄 건 아니고요. 여기가 원래 T5였던 배지가 B5로 바뀌었죠. 이 차이밖에 없습니다. 후방 안개등도 한쪽에 이렇게 들어가고요. 방향지시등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DRL 모두 LED 타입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B5 모델 되면서 이 색깔이 좀 까만색으로 바뀌었네.
키에 있는 버튼은 잠금, 잠금 해제, 그리고 트렁크 열린 버튼이 있고요. 잠갔을 적엔 킥으로도 열립니다. 근데 이게 XC40 때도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 V와 O 사이를 차야 잘 열립니다. 전동식은 아니에요. 그냥 일반 실린더 작동하는 거고, 닫는 버튼은 따로 없습니다. 닫아줘야 되고, 다른 데 차면 안 열려요. 예, V와 O 사이 공간 차이 없습니다. 준중형 세단 치고는 바닥이 좀 낮아서 물건을 꺼내는데 뭐 양호할 수 있겠는데, 물론 공간적인 부분에서는 좀 크진 않습니다만 평범한 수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바닥에도 스페어 타이어는 없어졌고 이런 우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펑처 키트가 들어가 있고 저런 철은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고요. 얘도 B5 되면서 어떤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되긴 했으나 그런 수납 공간, 그러니까 트렁크 공간에서 줄어들거나 손해본 건 없습니다. S60 2열 공간 간단히 살펴볼게요. 변화는 없는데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예, 문도 넓게 열리진 않지만 드나드는 데는 문제 없어요. 헤드룸이 얘가 이제 3세대로 변경하면서 길이가 거의 10cm 가까이 길어졌죠. 그러면서 휠베이스도 확실히 길어졌는데 헤드룸은 머리 위로 손바닥 3개 정도 오는 공간이 있고요. 제 키는 178cm입니다. legroom도 좋고, 근데 이 공간이 넓다 보니까 지금 앞자리는 제 시트 포지션에 맞춰뒀거든요. 저는 보통 시트를 굉장히 낮게, 최대한 낮게 하고 운전석에 바짝 당겨 하는 편이긴 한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legroom은 굉장히 여유롭고, 그리고 발 놓는 공간이 쑤실 수는 있는데 그래도 여유롭진 않다는 거. 근데 legroom이 있기 때문에 협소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얘는 B필러에도 송풍구를 갖췄죠. 그리고 이 필러의 두께도 보면은 얇지가 않죠. 그리고 여기에서 보이는 이런 흡차음재도 보면 흡차음에서 신경을 썼습니다. 근데 S60 B5 같은 경우는 지금 달려보면 그래도 꽤 바깥 소리는 들어와요. 이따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공조장치는 지금 4존입니다. 그래서 뒷자리까지도 좌우를 독립식으로 해놨어요. 이거 좋죠. 어쨌거나 동급 경쟁차 대비 우수한 장비라고 볼 수가 있겠고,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2021년형이 되면서 추가가 된 편의 장비인데 rear sunshade가 수동식으로 해서 요 홈에다가 걸면 됩니다. 이렇게 걸면 되는데 작동이 뭐 썩 원활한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갖춘 게 좋죠. 근데 이게 걷으려고 하면 저 안으로 스르륵 말려 들어가야 되잖아요. 저 롤 되는 게 좀 텐션이 약합니다. 잘 안 말려 들어가요. 예, 그냥 있네. 이게 시승차만의 문제인지는 한번 봐야겠습니다. 이런 차이가 있고, 저거보다는 여기에 sunshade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죠. 창문은 다 내려갑니다. 유린 홑겹, 아, 창문 다 안 내려가는군요. 요만큼 걸리네요. 유린 홑겹. 그리고 이 쿼터 글라스도 잘 뚫려 있어서 보면은 옆에 내다볼 때 좋죠. 시야 상당히 좋아요. 지금 저도 엉덩이가 찔렸는데 요게 좀 더 들어가면 좋겠네요. 그리고 armrest 좋고요. 수납 공간까지도 마련이 돼 있고, 그리고 얘는 이제 헤드레스트는 뽑을 수 없죠. 근데 어차피 뽑아봤자 여기가 지금 살짝 뒤로 어슷썰기 하듯이 깎였기 때문에 rear 그 roofline이 뽑는 게 의미가 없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거 운전석 조수석의 헤드레스트인데 예쁘죠? 얘는 연식 변경하면서도 이 옆에 그냥 계속 가죽을 유지를 했네요. 근데 만져보면 이 밑에는 나파 가죽인데 여기는 나파 가죽 아니네요. 그래서 헤드레스트 뒷면, 헤드레스트가 이 앞면만, 그러니까 우리 뒤통수 닿는 부분만 나파 가죽이고, 이 옆에는 내구성이 좋은 좀 질긴 가죽, 천연 가죽인 것 같긴 한데 나파 가죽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얘는 5인승이지만 보면은 여기가 꽤 튀어나왔습니다. 사륜구동이 아닌데도 이게 지금 앞바퀴 굴림이거든요. 근데도 튀어나와서 여기 그리고 충전을 위한 슬롯이 있는데 모두 C타입입니다. USB는 이 안에 있어요. USB는 이 센터 스토리지 열어야 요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USB 인식하는 거고 하나는 충전을 위한 USB 포트예요. 네, 드나들기 좋습니다. 운전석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트 형태 변화 없고요. 쓰인 가죽은 뭐 인스크립션이라서 나파 가죽, 조정하는 폭도 좋고, 게다가 얘는 마사지도 되죠. 이거 누르면 센터 디스플레이 이런 게 뜨는데, 운전석 눌러보면 마사지가 swell 강도 보통, 속도 보통, 그래서 이걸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Swell, tread, 고급, 허리 받침대, 어깨, 예, 이렇게 디테일하게 허리 받침이라든지 쿠션 확장까지도 여기서 모두 가능합니다. B5 모델이라서 배터리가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배터리 보이시나요? 이게 주행 중에 수시로 충전이 되는데 보통 브레이크 밟을 적에 회생제동 이용해가지고 여기 파랗게 화살표가 차오르는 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것도 연식 변경 모델에서 추가된 편의 장비인데 이게 PM2.5거든요. 지금 바깥에 미세먼지예요. 그래서 25 미만으로 지금 계속 나오는데 오늘 대기가 좋아가지고 이것도 이제 처음 이번 21년형에 추가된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제가 이제 야다의 전인혁 형이랑 야다 인혁이 형이랑 같이 보여드릴 텐데, S60 인스크립션 trim에는 B&W 오디오가 들어갔거든요. 얘가 이제 차 안에 스피커가 15개고 1100W의 출력을 낸다고 합니다. 요급 차를 기준으로 볼 때는 굉장히 높은 출력이고 스피커도 많은 거고요. 그래서 오디오 청음 테스트는 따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거는 바로 보여드릴게요. 편집 중이고요. 이번에 이제 Kevlar cone이 바뀌었어요. 이게 Continuum인가 뭘로 바뀌어가지고 이 노란색 Kevlar cone이었는데 그게 더 좋은 걸로 바뀌었어요. 노이즈 canceling 시스템이랑 그게 별개인지 묶였는지 그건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이거는 뭐 여기에 추가된 건 이제 재즈 클럽 이건데, 예테보리 재즈 클럽에서 모티프를 삼아서 이 음장 모드를 추가를 했대요. 이전에 스튜디오나 개별 무대나 콘서트홀은 있었던 건데 재즈 클럽이 새로 추가가 된 거고, 또 개별 무대에서 보면 강도와 현장감을 따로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아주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게다가 이걸 올려보면 여기 그림이 바뀌는데 보세요. 이게 그러니까 되게 직관적이죠. 사람을 가운데로 두고 이건 이제 소리가 앞에서부터 감싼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 내리면 완전히 앞으로 모아준다는 거, 그리고 강도는 이제 소리가 더 뭐랄까 깊게 깊은 데서 울려 퍼진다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하는데, 이건 이제 인혁이 형과 얘기 나눈 걸로 보여드릴게요. 네, 예테보리 콘서트홀, 예테보리 재즈클럽. 그러니까 이 예테보리라는 도시가 볼보의 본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토리를 담아냈다는 것 자체가 노래를 들으면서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 여기가 내가 가보진 않았지만 예테보리가 이런 곳인가 보지 라는 생각, 그런 걸 할 수 있다는 데서 참 대단한 마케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오레포스 기어 knob가 있는데, 오레포스 기어 knob 같은 경우는 XC90 인스크립션 모델에서 인스퍼레이션? 인스퍼레이션 현대잖아. 예, 인스크립션이죠. 거기서 봤었던 건데 디자인이 달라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 XC90에 들어갔었던 기어 knob보다 XC90 인스크립션에 들어갔었던 오레포스 기어 knob보다 이번 S60 이게 훨씬 좋습니다. 손 올리기도 적당히 좋고 디자인적으로도 예뻐요. 기능적으로도 잡았을 적에 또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지난 4월에 탔었던 그 S60 T5 모델 같은 경우는 가죽 기어 knob였었는데 그것도 잡았을 적의 느낌은 좋았어요. 근데 이거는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으니까 두말할 것도 없이 이걸 선택할 것 같아요. 그리고 기어 knob 당기는 것도 달라졌죠. 전에는 이 끝까지 당기는 게 있었는데 이제는 두 번 당겨야 드라이브, 두 번 위로 올려야 리버스, 그리고 한 번 당기면 neutral입니다.
그리고 자동 주차, 자동 주차 출차까지도 들어갔어요. 뭐 이런 스티어링 휠 가죽 색깔이 달라졌죠. 투톤 조합은 그대로인데 바깥 검정색, 안에 밝은 약간 이게 뭔 색깔이요? 크림 색깔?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고요. 소재적인 변화는 없습니다. 지금 위에 우레탄, 여기 플라스틱, 여기도 가죽인가? 여기 우레탄이네요. 그러니까 armrest는 가죽으로 감쌌는데 여기도 나파 가죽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천연 가죽으로 감쌌습니다. 네, 이제 볼보 S60 B5 인스크립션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주행을 해볼게요. 시동을 걸어보면 엔진 깨어날 때 느낌은 T5랑 큰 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엔진 시동 버튼은 여전히 옆으로 돌리는 toggle식이죠. 멈췄을 적의 진동이라든지 소음적인 부분은 상당히 잘 차단이 돼 있고, 그리고 지금 창문을 제가 다 열어봤어요. 4개를. 일부러 이 소리가, 엔진 소리가 상당히 좋아가지고 바로 들려드려 보려고. 보세요. 이런 뽕뽕 소리도 가끔 들려줘서, 가끔이 아니라 지금은 제가 컴포트로 드라이브 모드를 뒀는데 다이내믹으로 뒀을 경우에는 뭐 계기판 달라지는 거는 이전과 2020년형과 차이 없습니다. 그냥 소폭 저 다이내믹 글씨 써지거나 뭐 컴포트에서는 아예 빠지거나. 다시 볼까요? 아, 근데 이게 드라이브 모드나 이 버튼들을 이쪽에 모아놨는데 좀 더 앞으로 빼면 좋았을 것 같긴 해요. 이거는 탈 때마다 느끼는 부분이에요. S90 때도 이랬었던 것 같은데 90은 좀 더 여유가 있었나? 대동소이했던 것 같습니다. 이전에 XC40 B4 모델 같은 경우는 그 더해진 모터랑 배터리가 초반 가속할 적에 도와주는 느낌이 꽤 있었거든요. 그래서 꽤 좀 가볍게 나가는 게 있었는데, 근데 오늘 이 S60 B5 같은 경우는 이전에 T5 모델도 저 워낙 잘 나간다 생각을 했었던 터라 지금 그 차이를 크게 못 느끼겠습니다. 얘가 지금 출발할 적에 모터가 14마력 더해준다고 제원표상에 나와 있는데, 이전에 T5 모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쾌활한 엔진이었어 가지고 터보래그를 잘 못 느낄 만큼 애가 호쾌하게 나가는 그런 가속감을 갖고 있었어 가지고 지금 이 B5라고 그래서 그렇게 특이하게 어우 초반이 엄청 가벼워졌네 라고 느껴지진 않아요. 그리고 핸들링적인 부분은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핸들링 뿐만이 아니라 지금 신고 있는 게 프리미엄 컨택트 6 타이어, 지난번 T5랑 같은 타이어인데 그냥 부들부들해요. 그래서 이게 약간 어떤 떡 그립 같은 그런 끈적한 그립은 안 나옵니다만, 그것과는 다르게 이렇게 부드럽게 연만 밀가루 만지는 그런 느낌, 이게 적절한 비유인지 모르겠으나 그렇게 차가 매끈하게 느껴집니다. 나긋나긋한 것보다도 더 매끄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달려보면 그렇다고 운전 재미가 없는 그냥 밍숭맹숭한 차는 아닌데 너무 매끈하다 보니까 차가 그냥 이런 꽉 조여진 듯한 느낌을 주진 않아요. 그렇다고 뭐 나무랄 땐 모자랄 땐 없지만 달려보면은 아무리 다이내믹으로 드라이브 모드를 두고 달린다 한들 칼주행 같이 하는 느낌이 확 오진 않습니다. T5 때도 느꼈었던 부분이긴 한데 S60 같은 경우는 그렇게 조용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 대화가 불가능한 그런 수준은 전혀 아닙니다만, 그렇다고 이 위에 S90 이 어쿠스틱 글라스 썼던 그 차와 비교를 하자면, 물론 상급차니까 비교를 하면 당연히 좀 딸릴 수밖에 없긴 하지만 차이가 그래도 제법 납니다. 특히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리가 좀 있어요. 지금 뭐 안 좋은 노면이긴 합니다만 이것과는 별개로 노면에서 들려주는 소리를 조금만 더 걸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이 엔진룸에서 들어오는 기분 좋은 소리랑 별개로 아래에서 들어오는 소리가 그래도 제법 있어요. 이 엔진 소리는 참 좋습니다. 이전에 T5 때도 느꼈지만 어떤 굉장히 좀 감성적인 그런 가솔린 엔진의 그런 리니어한, 얘는 물론 터보 엔진이지만, 터보 가솔린이지만 그렇다고 쫙 빵 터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우 올라가는 느낌이 상당히 운전자에게는 재미로, 운전 재미를 북돋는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제동 성능은 굉장히 어제 뭐 인혁이 형이랑도 얘기를 했지만 되게 자연스러워요. 이 차는 전반적으로 모든 게 자연스럽습니다. 뭐 하나 이질감이 나질 않는데, 특히나 제동할 적에, 브레이크 밟을 적에 앞이 그냥 확 죽어버리고 뒤가 따라서 죽는 게 아니라 차가 가다가 쑥 이렇게 밑으로 가라앉는 듯한 면서 멈추는 거 있죠. 그런 느낌을 갖고 있어서 제동할 때 느낌이 참 좋아요. 8단 자동 변속기는 딱히 모르겠는데 이 기어 노브에서 아쉬운 건 있죠. 얘는 매뉴얼로 가려면 보통은 팁트로닉 변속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당기거나 밀어가지고 up down을 하잖아요. 근데 얘는 한번 당기면 이제 매뉴얼로 들어가는데, 매뉴얼에서는 오른쪽으로 하면 up, 왼쪽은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뭐 저단 놓고서 달리려고 그러면 왼쪽으로 당겨 가지고서는 한 단 떨어뜨리고선 달려나가다가 up, up 이렇게 미는 방식이어가지고, 이건 뭐 XC40 때도 말씀드렸던 거긴 한데 약간은 그런 좀 스포티한, 우리에게 익숙한 그런 조작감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다릅니다. 그리고 그냥 shift paddle이 없어요, 이 운전대. 그래서 이거는 갖췄으면 더 재밌었을 것 같긴 해요. 아예 그냥 지금 자동 변속기에 맡기고 달리는 건데, 그러지 않고 그냥 이 shift paddle이 있었으면 그냥 좀 더 손가락으로나마 단수를 조작하면서 재미가 더 커졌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있고요.
이런 푸들푸들한 느낌은 좋아요. 예, 여기도 그냥 자연스럽습니다. 이게 어떤 되게 중립적인 자연스러움이에요. 앞코가 갑자기 저 코너 끝으로 그냥 확 말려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뒤가 그냥 나르거나 이런 느낌 없이 일관되게, 그래서 이거를 뭐 운전 재미를 몰아붙일수록 어떤 그런 짜릿함과 함께 차가 좀 더 땡땡해지면서 내 의지를 받아주는 느낌 면에서는 떨어질 수 있는데, 적어도 거기까지 가기 전까지 영역에서는 꾸준하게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3년 전에 S60 T5 시승했을 적에도 스파 플랫폼으로 갈아탄 이 볼보 차를 그때 세단에서는 S90 다음 이제 S60을 체험했었던 거였는데, 그때 탔을 적에 이런 실내 공간이 일단 2열이 되게 좋아졌잖아요. 트렁크 공간은 그것 때문에 이제 좀 평균 수준이거나 좀 못 미치거나 돼버렸지만, 그래서 그때도 참 인상 깊었었던 터라, 그리고 디자인이 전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고, S90처럼 이런 길고 큰 차보다는 S60이 꽉 차 보여서, 그리고 얘가 제일 넓어요. 그리고 제일 낮고, 그 독일 3사 차들과 비교했을 때 그것 때문에 그런 소위 말하는 자세적인 부분에서는 되게 잘 달리게 생겼잖아요. 적어도 우리 눈으로 볼 때는. 그리고 실질적으로 달려봐도 좀 전에 말씀드렸던 거에 반복이긴 한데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그냥 꾸준하게 재미를 전해주는 게 있고요. 노면 그립과 이런 턱 넘을 적의 느낌은 잘 정제돼 있어요. 운전자에게 신호도 잘 주고, 지금도 네, 쑥 넘어가는 느낌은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은 뒷자리에 누굴 태우고 다니더라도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S60도 싱글 라이프보다는 가족을 이제 이루기 시작했거나 어느 정도 뭐 아이가 유치원에 가거나 초등학생까지는 충분히 탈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2열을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는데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3년 전에 2열 시승기도 보여드렸었죠. 2열 시승했을 때 좋았어요. 네, 이 운전자가 느끼는 그런 충격을 걸으면서 전달하는 느낌도 좋았어 가지고. 그리고 또 S60은 이건 약간 재규어 XE와 비슷한 얘기인데 장년층이 타기에도 훌륭한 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이렇게 출가하고서 뭐 한 제 부모님 연세 정도 60대의 중반이신 장년층이 너무 큰 차는 부담스러우니까 XE가 딱 그랬었거든요. 근데 얘도 그런 성격을 동시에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연비는 지금 8.7이네요. 오늘 근데 시승하느라 신경 쓰지 못했었던 부분이고요. 볼보 S60 B5는 이제 야다의 인여경과 이 오디오에 대해서 또 얘기를 했거든요.
전인혁 밴드의 전인혁 형과 그 시승기를 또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얼른 편집해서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볼보 2021년형 S60 B5 인스크립션 시승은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